서울에서 주변 시세 절반 수준에 공급하는 반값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상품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당첨자들에게 정책 대출이 지원되면서 관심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에 따르면 십이월로 예정된 강서구 마곡지구는 전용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 총 백이십일 호에 대한 본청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이며 자세한 토지 임대료는 본청약 때 공개됩니다. 사전 예약 부적격 및 포기 물량은 본청약 물량으로 전환되면서 모집 세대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치는 지난 구월 국토교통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 금융권 간 협의를 통해 내년 상반기 마곡지구 계약 및 입주에 문제가 없도록 토지임대부 분양주택 전용 정책대출 상품을 출시하기로 했습니다. 토지 소유권이 제한되어 주택담보대출에 제한이 있을 것을 우려했던 수분양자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임대부 주택은 공공이 토지를 빌려주고 수분양자는 집값만 거래하는 형태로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이명박 정부가 토지임대부 분양주택 촉진 특별조치법을 제정하며 제도화됐습니다. 다만 매월 임대료를 내야 하고 거주의무기간 오 년, 전매 제한 기간 십 년을 채워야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토지임대부는 공급 회차마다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가 진행한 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덕강일 삼 단지 토지임대부 이 차 사전 예약에는 오백구십 세대 모집에 약 일만 명이 지원하면서 최고 경쟁률 오십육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전용 사십구 타입의 추정 분양 가격은 삼억 천사백사십오만 원, 토지임대료는 월 삼십오만 원으로 공지됐습니다. 고덕강일 토지임대부 본청약은 이천이십육 년 팔월로 예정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